음, 자, 됐다, 됐다, 됐다.
오늘은 얼추 해갖고 그 뭐야 페어웨이 안쪽에다 놓고 좋은 데다 놓고 쉬자.
이제 이제.
어?
아, 아, 그래. 이건 어쩔 수, 야, 이건 뭐, 이.
얼 수 없어.
아, 너무 좋다, 이제, 야.
너무 좋냐? 살리고 기가 막혀.
자, 자, 일단 우리, 어, 현주님 들어왔네, 현주님. 음, 현주님 들어왔고.
제시
씨, 다영이는 안 들어올 거 아니야. 손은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어, 화랑이, 화랑이 들어왔네.
소문날라.
자, 여기, 여기 김프로. 어, 어, 여기 김김프로. 어, 여기 임프로. 어, 아주, 아주 좋아요. 지금 페어웨이 상태는 이래요. 그, 공을 치고 찾기 바빠야 돼, 일단. 아, 칼라볼 무조건 필수고. 그, 여기 이렇게 티박스, 티박스만 요렇게 치워놓고, 그 다음에 그린이랑. 어, 아, 좋습니다. 띠디디디디, 띠디디디디. 아니, 공은 당연히 안 보이죠. 어.
주워갖고 와요, 주워.
여기가, 저기,
여기가 그
우측 해, 아, 우측 오비 좌측 해저드인데 급 변경됐어요. 눈이 와가지고 다 해저드로.
홀 돌아가실 때 꼭 말씀하고
양쪽 다 해저드.
아, 저 볼 찾으러 갑니다.
지금, 음, 한 삼천 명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가야 돼.
바쁘신 분들 생각해봐요.
아, 이게 참여자가 많으니까 막, 유플러스가 통신이 잘 터지네. 유플러스가. 야, 안 보인다?
네, 그 할 때 말씀해주세요.
우리, 우리 마누라 왜 안 들어오지?
어, 운다, 운다, 물어봐야 돼.
애들, 애들, 애들 밥 해주나? 야, 앞에 저 빨간색 저기 보면, 어, 삼천 명.
사장님.
요 앞에 보면 여기 빨간 깃대가 그, 아이, 뭐냐, 가이드핀, 어, 가이드핀이고, 여기가 지금, 올데이CC 레이크 코스 일 번, 일 번 티. 그 지금 저기 보면은 열심히 그린에 눈을 치우고 있다고 지금 이렇게. 어? 요, 요렇게 치우고 있는데, 요걸 다 못 치우면 레이크를 두 바퀴 돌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꼭 치우기를 바라고. 자, 일 번 티샷 누구니?
임프로.
임프로. 임프로가 일 번 티샷입니다. 아, 무전 날라오, 무전 날라올 거야.
아니, 아니. 새가 날라온다. 바쁜가 보다. 내 키우느라고.
그치? 어, 윤다가 애 키우느라고 바빠서 안 들어왔고, 지금, 라방이라서 좀 뭐,
날씨 진짜 좋다. 하나도 안 춥고.
어, 날씨, 날씨 너무 좋아. 진짜.
나는 친구 덕분에 내 옷바지 안 입었는데 따뜻하다.
어, 앞에 치는 사람,
아, 여기가 제일 안.
어, 앞에, 앞팀이, 앞팀 벌써 나갔어, 지금.
야, 봐봐. 안 된다고.
남자 셋, 레, 레이디 한 분.
넣어버려. 밀려, 밀려 올라오는 바람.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여기가 마지막 홀 <laughs> 줘봐. 저기 지금 보면, 여기 다들 공 찾고 있다고. <laughs> 여기 보면 이렇게 다들 공 찾고 있다고. 페어웨이에서. 이 뭐, 이렇게까지 쳐야 하나 싶긴 한데, 어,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린만, 저기 보면 그린만 이렇게 치워놨습니다. 날씨는 진짜 좋아. 지금 영상, 여기가 지금 영상 삼 도.
봐봐, 볼이 이렇게 들어갔어.
영상 삼 도인데 다섯 시까지.
봐봐, 예를 들어서 이게 딱 들었어.
다섯 시? 어, 다섯 시까지 한 영상 사, 오 도 된다고 지금 예보가 그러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봐봐, 여기 지금 봐, 엄청 신중해, 다들. 봐봐, 그린에서. 바람 소리가, 아이고, 바람 소리가 난, 났군요. 바람 소리가 나. 어. 자, 아이고, 자.
화이팅 화이팅!
은초 화이팅!
티샷 들어갑니다. 어, 시영이가 엄청 많이 늘었어. 아, 열정이 아니라 오늘은 영상 컨셉으로 눈이 왔으니까. 아유, 좋다. 엄청 잘 쳐. Good shot! 다시 형아, 잡아봐. 어. 채팅, 채팅 읽으면서 잘 봐봐.
어우, 나무 소리 기가 막히게 들렸네.
걔네 혹시 플라스틱 티 있으세요, 혹시?
어, 네, 잠시만요.
내 어디 갔냐?
제 쪽으로 튀었어요, 고객님. 잠시만요. 어, 제 쪽으로 튀었는데.
백업 꺼냈는데 버려, 버려야 되네.
형아, 말 좀 해야지.
어, 아니 지금 또, 또 티셔츠 하고 있는데 매너가 아닌 것 같아서.
어, 그렇지. 티샷 하고 있어. 아이고.
그러니까. 자. 아, 애들이 여기 볼 이게 왜 그러나 했더니 옆, 옆에 홀. 자, 티샷.
볼! 이 번 홀 볼! <laughs> 이 번 홀 갔어, 이 번.
미국 갔어, 미국 유에스에이.
어.
어이씨.
자, 채프로.
헤드님 속으로 뭐랄 것 같아. 좆됐다.
어.
<laughs>
씨발, 눈도 왔는데 이거 좆됐다.
아니, 어차피 보면 헤드티 다 가니까 더 좋은 거야.
저희, 어, 뭐야, 삼 번 홀 이후에 클럽하우스 잠깐 들어갔다 나오시죠? 볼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와, 역시 최 사장. 죽었을까? 어, 뒤졌어.
어, 가보실게.
뒤졌어, 뒤졌어.
어, 잘 갔어요?
볼 못 쳤겠다.
어, 잘 갔어요?
네, 이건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어, 제 건 죽었고.
우리 다 죽었어.
아,
한번 줘주세요.
자, 일단 첫 티샷이 이렇게 끝났고,
아, 어제
어, 볼, 저, 아주 자, 일단, 일단 잘, 잘 갔습니다.
볼이 제일 많아, 볼이.
최고 잘 갔어.
자, 이제 페어웨이로.
일단, 일단 고객님 오너분 치셨던 거 저 라이트 아예 우측으로 떨어졌고요.
네네.
두 번째.
그리고 고객님 치셨던 거는 왼쪽 나무 숲 쪽으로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고객님 치셨던 거 약간 오른쪽으로 좀 많이 내려갔어요. 두 번 홀이라 일단 놓고 가라고는 말씀드렸는데 잠깐만.
음, 그, 이따가 한번 차. 네, 알겠습니다. 전달만 해주세요.
네, 마지막 치신 고객님 저 오른쪽 페어웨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명만 살고 다 죽은 거잖아요.
네.
네.
<laughs> 어, 와, 이렇게 막 그, 그림만 해놔도 출마하겠구먼.
이제 슬슬 녹네.
그럼 녹지.
해저드 핀은 어디에요?
어, 좀 더 앞으로 가요. 백오십사 정.
어, 일단, 어, 여기가 잘 돼 있긴 한데,
다행이다, 해저드라. 좌우 다.
고객님 여기 조심하세요. 내려갈 때.
아, 내려갈 때, 와, 이게 지금,
영국볼 같이 찾아주는 게 예의래.
야, 안 보인다, 진짜.
근데 어디 있을 줄 알고 찾냐?
백오십, 백오십 맞춰서 치실게요. 백오십.
백오십이, 아, 자, 양잔디, 엄-, 잔디는 엄청 좋은데.
고객님, 마지막 치신 분 원래 비거리가 어느 정도 되세요?
이백이십이요?
마지막 친 사람이요. 한 이백오십 미터 쳐요.
이백이십?
노란색 치셨어요?
네, 형광, 형광.
성공?
노란색 형광.
야, 이거 거기 조심하래.
응.
자, 다 같이 해저드 갈게요. 야, 이거, 이거 미끄럽다. 조심해라.
없냐?
없어.
야, 말도 안 되지. 이백, 이백 정도. 아, 이거 공 없으면 더 짜증나는데? 오케이!
야, 거리가 장난 아니야.
오케이, 이백 한 오십 갔네, 이백오십. 첫 티샷 이백오십.
일단, 어, 어, 첫 홀만 라이브 찍을 거고, 나머지는 영상 찍으면서, 영상 찍으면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내 공 어디 있어? 어, 난 안 보이냐? 어, 얘들 눈이 좋네. 이야. 일단 첫 티샷이 기분 좋게 잘 왔어요. 이거 보면 띠딘 띠딘 띠딘. 자, 자,
아, 내 건 나갔어.
내 거 브리지스톤 맞는데? 자, 얘도 찍어보겠습니다. 몇 나오는지. 어, 백, 백이십팔? 구 번, 구 번. 경훈아 얘기해. 현, 현주 계속 들어.
여보, 나 볼 죽었어.
어, 브리지스톤 맞는데?
빨간 색깔 하나 날라왔던데. 빨간 색깔 볼.
빨간색이 날라왔어.
저희 주우셔도 돼요. 어차피 못 가져가요.
그쵸?
아직 치지 마세요. 저희 지금 투표할 수 있어요. 아직 치면 안 돼요.
야, 야, 상원아, 대답 좀 해봐.
고객님, 백이십오에서 백삼십 사이 보시고
누가 누구 들어왔어?
아, 우리 마누라가
많이 쳐요?
왜?
죽었다니까.
아, 많이 쳐요.
백이십오에서 백삼십 사이 때문에
튀긴데 많이? 근데 눈이라서 저기 튀길라나
아, 와, 날씨 진짜 좋다. 춥고. 아.
거기 그래. 아우, 근데 뭐 라이가.
자, 우리 최영모 세컨. 어저께 세컨이 다 죽었어요.
말하지 마.
시영아. 이제 역광인 것 같은데. 오, good shot.
좋다, 오늘 야.
어이.
Good shot.
넘어갔다, 근데.
어, 나이스! 오!
튀기는데?
오, 오버.
Nice on.
엣지.
아, 나, 나갔네 또. 아, 엣지야?
엣지, 엣지. 어.
아, 좀 길었어.
네. 자, 이제 해저드 나간 삼 인방.
어, 잠시만, 볼! 볼! 아, 볼, 볼! 아니, 아니야. 저까지 튀겨 나가고 있는 거야.
나갔어, 나가버렸어.
어, 상훈이가 친 공이 저기 다음 홀 카트도로 맞고 저기 앞팀 대가리에 들어갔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엔 시영이 세컨.
봤어? 어디 갔니?
괜찮으시면 더 됐어요. 괜찮아요?
아, 시영이 세컨. 공 잘 봐줘야겠구만.
자,
자, 해저드.
어제도 한다.
자, 어? 보였을 거예요, 퐁당이.
고객님 쪽으로 주세요.
자, 이제, 어. 김포, 김포 김정훈. 왼쪽으로 가면 이 번 홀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해저드예요. 자, 보겠습니다.
야, 오늘 공 누가 못 잘라던데?
아, 야, 씨.
야, 공 잘 살긴 했다.
어디 갔어? 어, 어,
어, 좀 넘어간 걸로 봤어요, 고객님. 엄청 백이십오.
가보자.
가보자.
자, 가보. 이렇게,
오랄. 나 걸어갈게.
조심하세요.
지금 이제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는 애들은 공 찾으러 간다는 거지? 한 손에 로스트 볼을 들고, 아, 좀 길었네. 내 것도 엄청 길었네. 아, 좀 둔탁하게 들어가가지고. 짠, 짜자잔. 와, 어프로치 해야 될까? 네네. 예, 예. 얘랑? 응, 아니. 됐어? 내가 쳐!
어디?
어서 칠 거임? 와, 길었네. 길긴 길었네.
고객님,
야, 열심히도 칠게요. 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야, 이거를, 이거를 퍼터로 하는 게 낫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식사들 하세요. 자, 상훈이 어프로치. 어, 나쁘지 않아. <laughs> 어, 아니야, 괜찮아, 종현아. 식사 챙겨, 얼른. 아니야, 저기 있어, 여기. 이거 그냥 이대로.
아니요, 내려놓고.
그쵸? 요만치만.
뭘로 드릴게요? 퍼터 드릴게요.
아니야, 퍼터 할게요, 퍼터 할게요. 자, 시영이가 이렇게 하고. 어, nice approach. Nice. 와, 쇼게임 진짜 잘한다, 시영이. 어! 오우, 씨, 들어가는 줄. 어, 정, 정훈, 정훈이? 뭐, 지금 뭐, 뭐 하냐?
나이스. 오케이. 어? 자.
야, 이거 씨, 그림 봐도 어렵네.
야, 캐디님이 일 파 만파래. 첫 홀이라고.
일파만파?
어.
아, 일단 얘 버디 나오면 안 되고.
야, 이게 눈에 쌓이면 어떻게 돼?
아, 여기 빼놓고 치세요, 고객님.
어, 나이스 터치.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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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자, 나이스, 나이스.
아, 마크네.
이 점 오예요. 섞어드릴까요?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잘했다.
마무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마무리하세요.
마크도 안 쳤다.
좀 치면 되겠다. 오케이.
나이스 파.
어?
일 파 만파래. 캐디님 일 파 만파래 하래. 첫 홀이라고. 시영도 나이스. 버디 찬스.
나이스.
나이스 버디!
나이스.
아우!
오. 와, 진짜 잘해.
오늘 라이 안 놓고 싸가지 없이. Nice 파.
보기.
나이스 파.
아, 이렇게 해서 어, 그지 같은 스코어로 전반이 끝났습니다. 자, 종윤이 안녕.
아우, 춥다. 아.
자, 드디어 일 홀이 끝났습니다. 이제 나머지 영상은 올릴게요. 빠이빠이.